야, A를 어 민영아 뭐라 할까? A를 십의 m승, B를 십의 n승. 근데 m과 n은 자연수겠지. 그러면 이 상태로 놔두고 대입해줘. 대입해줘. 로그 경강에 집중. 십의 n승, 십의 n승. 이건 로그에 십의 n승, 로그에 십의 n승 되겠지. 정리해. 이분의 일, n 빼기 m 될 거고 n분의 n 되겠네. 비슷한 문제 아닌가? n 빼기 m 되는 거고 n분의 이엔 되겠지. M을 곱해줄까? nm 빼기 m제곱이라는 건 이엔 되겠지. 보통 이런 문제 풀 때는 한 문자로 정리를 좀 해줘야 돼. 무슨 말이냐면 얘를 넘겨봐봐. n에서 m 빼기 이 되는 거고 m 넘겨. m제곱 되겠지. 이 상태 놔두고 얘를 m 빼기 이의 m제곱 이렇게 바꿔줘. 그 다음에 유리식 정리하도록 정리해줘. 무슨 말이냐? m제곱이라는 친구를 나눠줘. m 빼기 이로. m에 m제곱 빼기 이엠 되겠지. 이엠 되는 거고 천천히 이 되고 이엠 빼기 사 되겠지. 사 되겠지. 결과적으로 얘는 m 빼기 이 됐을 때 m 빼기 이로 나눴을 때 몫이 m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 나머지가 사란 말이야. 정리해주면 m 빼기 이 되는 거고 사 남는 거고 m 플러스 이 되겠지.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건 n이 자연수가 되길 원해. 그러면 얘도 자연수면 좋단 말이야. 그럼 봐. 얘가 될 수 있는 건 위에가 사 있으니까 사의 약수가 될 수 있겠지. 그러면 일, 이, 사. 근데 혹여나 여기 있는 게 마 일, 마 이, 마 사도 고려해봐야 돼. 왜냐면 뒤에 게 더해져가지고 자연수가 나올 수도 있거든. 첫 번째, m 빼기 이가 일이다. m이 삼일 때죠. 삼 돼버리면 얘가 일 돼서 사 될 거다. 삼 대입해주면 n이 구 될 거야. 첫 번째 정답. 다음 얘가 이 될 때 m이 사 될 때죠. 사 될 때 약분하면 이가 되는 거고 어, m이 이 되면 육 되겠지. n이 육 된다. 아, 이게 육이 육 더하기 팔 된다. 팔. 두 번째. 다음 세 번째. 이게 사 될 때는 m이 육 될 때다. 육 될 때인데 사를 해주면 이게 일 되는 거고 칠, n이 칠 될 때다. 그리고 한번 해보자. 이것도 m 빼기가 마이너스 일 될 때는 m이 일 될 때야. 일 될 때 대입해주면 마사 되는 거고 삼 되는 거니까 마일 되겠지. 마일 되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실제로 이것들도 해보시고 안 된다는 걸 인지해줘야 돼. 그 답은 이거 세 개라서 세 개가 바로 정답이다. 됐니? 다시 풀어보시고.